<coughs> 어, 일반적으로 학교 얘기에 관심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, 보는 사람들이. 네, 그래가지고 학교 얘기를 조금 더 하려고 해요. 일반적으로 여기 학교 정문에 그때 제가 그 저번 어 한이만들기에서 문방구가 있었다고 했잖아요. 여기 문방구가 있고요. 여기 옆에는 아마도 큰 도로예요. 큰 도로. 아마도가 아니라 맞고, 여기가 문방구예요. 여기가 옆에는 옆에도 그런 게 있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, 아 진짜 여기 옆에 가면 오리고기집이 있어요. 진짜 있긴 해요.
하이.
아, 깜짝이야.
<laughs>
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거든요, 건물들이. 그리고 여기에도 여기 이 부분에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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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부분에도 고깃집이 있고요.
오리 고기. 응, 그렇지.
어. 일반적으로 저는 체험학습 갈 때 이 길로 가거나 어, 이, 이 길로 여기 이 길로 가거나 여기 이 길로 가거나 여기 옆에 버스 타고 갈 때 있잖아요. 체험학습 때 이렇게 쭉 가면 큰 진짜 큰 길이 나와요. 엄청 큰 길이 나와가지고 그 길에서 버스를 탑니다. 이제
그렇지.
여기 이렇게 큰 길이 있어요. 한 요 정도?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아마도 여기로 뿌 해가지고 체험학습을 갑니다.
응?
네. 아, 체험학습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. 자, 장호린이.
네.
네. <laughs>
갑자기 상, 갑자기 되는 상황.
장호린이 오늘은 체험학습을 갈 거예요.
왜요?
뭐 오늘 체험학습 간다고 말해줬잖아.
왜요?
장어린이 반티는 입었군요.
왜요?
자, 장어린이 오늘 체험학습 가자. 서로 가볼게요. 모두들 따라오세요.
왜요?
네, 여기는 제우존이랑 아니다, 하지 말자.
<laughs>
<laughs> 하기 싫어진다 점점. 여기가 그리고 아마도 학, 여기가 학교고요. 학교 뒤쪽, 학교 쪽에 여기 이 부분에도 이 부분이 아마도 급식실 부-, <coughs> 부분일 거예요. 학교에 진짜 이런 게 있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일반적으로 저는 축구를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학교를 끝나면 축구를 하죠. 이게 뻥! 뻥!
차다가 갑자기 거미가 빵! 빵! 날아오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일반적으로 거미 그렇게 스파이더맨까지는 아니야.
어쨌든 일반적으로 학교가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 맞다.
내가,
그리고 여기 여기 아마도 여기 부분에 그거 일반적으로 선생님들이 방송하시는 곳 있잖아요. 그런 게 있거든요. 여기가 방송하시는 곳이에요. 선생님 욕 같은 곳에서 방송하시나?
근데 내가, 내가 그 집을 가는데 어떤 친구가 있었어.
네? 네.
근데 걔가 가다가 막 춤을 춘 거야.
네. 왜? <laughs> 왜?
근데 모기가 잡힌 거야.
어?
<laughs>
뭐지? <laughs> 그 모기가 멍청이였을까? 아니면 그 친구가 천재였을까? <laughs> 뭐지? 아니 그 모기가 멍청이였던 것 같은데 아마도.
그러게.
일반적으로 막 춤을 추고 있는데 모기가 어, 어, 뭐지? 아, 일반적으로 모기가 사람이 움직이면 빠르게 도망치는 습성이 있거든요. 그 모기는 어허.
술 취했나? 응.
아니야, 술 취한 모기 되게 보기 힘들어. 그리고 물리는 순간 되게 엄, 진짜 큰일 나. 술 취한 모기가 한 술 이십 잔 정도를 마셔야 되거든? 이십 병 정도를 마셔야 술 취한 모기처럼 될 수가 있어. 네, 학교 이야기였습니다.